이거 트레져X 닌자 골드!
You what?
아직 한국에는 상륙하지 않은 따끈따끈한, 직접 아마존에서 샀어요. 산 넘고 물 건너 비행기 타고 도착한 트레져X 닌자 골드 빨리 보여드리려고 준비했습니다. 이 제품은 트레져X 닌자 골드 시리즈 중에 드래곤 팩이고요. 지금 이 안에 어떤 드래곤이 들어있는지 몰라요, 저도. 오, 이렇게 칼을 뽑아서 여기를 부시고 드래곤을 구출하고 손으로 이렇게 부시라고? 오, 멋진 영상이 <laughs> 나올 것 같네요.
헐.
<laughs> 나랑나. 아니, 이거 처음에 어디를, 이렇게 여는 거구나. <laughs> 이게 트레져X가 나랑나에서 예전에 두 번 보여드린 적이 있었는데 왜 이거를 여러분들이 좋아하는지 알겠더라고. 칼이 왜 이래? 원래 이런 거야? 아니, 칼이 부러졌는데요? 맞네. 일단은 여기 설명대로 해볼게요. 여기 고리를 빼래요. 이것도 뽑으래요. 뽑히나? 뽑힌다, 뽑힌다. 다 분해해버렸어. <laughs> 다 분해해버렸어. 아, 이게 뭐야. <laughs> 다시 껴. 이렇게 나오는구나. Land of the Dragons. 이쪽 세계관에는 뭐 바람, 번개, 그림자, 파도, 아, 몰라. <laughs> 여러 가지들이 막 나오는데? 야, 일단 무기부터 조립을. 아, 이게 칼 모양이 또 중요한데 여기 설명을 보시면 여기는 earth, 땅 모양, 그리고 이건 sword fire, 불의 검인 것 같고, 섀도우 소드, 이거는 그림자, tsunami sword, 쓰나미? 아, 이 파도, 오케이. 이거는 사이클론 소드 해가지고 바람을 일으키는 검이고, 이거는 번개를 일으키는 칼이에요. 그러면 제가 지금 뽑은 거는 요 모양이다. 세 번째 거. 그림자 검을 뽑았어요. 여기에 따라서 또 피규어가 맞춰서 나올래나 모르겠네요. 이렇게 꼽는 건가?
Nope.
검을 어떻게 조립하는 거야? <laughs> 이걸 빼야 되나 보다, 아까.
Yes!
오케이. 아, 요 부분을 열쇠처럼 활용을 하는 것 같습니다. 여기다 딱 끼라고 끼고, 이렇게. 야, 이거 아이디어 좋다. 그 다음에 이 부분은 물이 액체가 있을 수 있다라고 표시를 한 것 같아요. 하여튼 찌르라고 돼 있습니다. 찔러볼게요. 야! 뚫었어, 뚫었어, 뚫었어. 얏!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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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 진짜 물이 나오는구나. 아, 물 주의. 이거를 일단 이렇게 벗길게요. 자, 계속 파보겠습니다. 우와, 우와, 우와.
Wow.
이거 슬라임 아닌가? 이거 만져볼까? 별로 미끄덩하지 않고 이렇게 만질수록 부셔지고 있어요. 근데 말캉말캉은 합니다. 자, 열심히. 야, 야, 파네, 파네. 막 튄다. 뭐가 보이는데? 안에?
우와! 계속 이렇게 파다 보면 뭔가 파란색 드래곤이 안에 있는 것 같죠? 어느 정도 파냈으니까 손가락을 넣어서, 오! 오! 쏙 빠졌어, 쏙! 와, 이렇게 푸딩 속에 <laughs> 드래곤이 들어있고요. 오! 오! 요게 부시는 건가 보다. 오케이. 이게 부시는 것도 있고. 날개 나왔어, 날개. 우와, 징그러워. 느낌 징그러워. <laughs> 여러분들이 꼭 만져봐야 되겠는데, 이거. 머리 부러진 거야? 아니겠지? 으! 우와. 와, 장난감 어떻게 이런 아이디어로 만들 수 있지? 대단하다. 와, 되게 멋있다. 여기에다가 머리를 조립을 해줄 건데, 아, 여기도 이렇게 젤리, 푸딩, 뭐 하여튼 이것저것 들어가 있네요. 이거 다 풀리다! 입에서 뭐 튀어나왔어. 여기를 빨리 깔끔히 정리하고 조립하는 모습을 이제 또 보여드릴게요.
Yes!
오, 일단 얼굴을, 오케이. 목을 이렇게 또 껴주고, 오, 퀄리티 괜찮은데요? 팔다리 다 움직이고 목도 돌아갑니다. 날개를 달아줄 건데 이 모양일 것 같죠? 이렇게 하고 꼬리까지. 이야, 멋진데? 우와! 입도 벌어집니다. 이 친구는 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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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다. Shadow Flame Dragon. 오케이, 그림자의 드래곤이에요. 와, 멋있죠? 망토까지 이렇게 딱 차고 있어. 상황극에서 악당 역할 해주면 딱 어울리겠다.
Yes!
아, 맡겨만 달라고? 좋아요. 그리고 아직 끝난 게 아니죠. 요게 남았는데요. 이걸 손으로 그리면 이렇게 부시라고 되어 있어요. 책상 부셔지는 거 아니야? 내가 때리면? 이제 부셔볼게요. 야! 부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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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딱 태권도 기술로 딱 부셨더니 그림자의 비밀이라는 요 코인? 코인 같은 게 나왔고, 얘를 검에다가 이렇게 딱, 딱 들어맞습니다. 이렇게 해서 검이 완성되었습니다. 부신 거는 버려야죠? <laughs> 그리고 여기도 입이 벌어지는데 검을 이렇게 물고, 오케이! 너는 여기 들어갈 수 있냐? 있어? 날개 때문에 날개를 이렇게 빼고 멍멍이 집처럼 쏙 들어가고, 아, 꼬리까지 빼면 정리하기도 딱이네.
웜에.
이렇게 쏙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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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라고. 아, 좁아. 그리고 이걸로 봉인까지 해주고 싶을 때는 더 구겨 넣어서 딱 이렇게 닫아버릴 수 있어요. 오케이? 그 다음 드래곤을 랜덤 뽑기 해볼 건데요. 야, 검도 뽑고, 어머. <laughs> 여기 뒤에서 이 칼은 번개다!
Yes!
볼트 스워드! 번개를 내뿜는 칼이 나왔고요. 그러면 볼트 쪽, 전기 쪽인 친구가 얘가 나올 것 같아요. 라이트 스파이크 드래곤.
Wow.
이렇게 열고 뚫습니다. 푹, 푹, 푹. 와! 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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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껍질부터 이렇게 벗기고, 그 다음에 이걸 다시 멋있게 껴주고, 진짜 라이트 스파이크 드래곤이 들어있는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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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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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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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완벽한 푸딩의 잣대로 나오고 있어. <laughs> 오! 다 나왔어요, 한 번에. 블링 블링한 황금색이에요. 이 노란색으로 보이시겠지만 황금색 맞습니다. 야, 다행입니다. 중복이 안 나왔어요. Oh yeah. 그래, 해외에서 왔는데 중복으로 나오면 나는 울면서 쓰러졌을 거야. <laughs> 야, 여기에 이거 부시는 것도 또 들어있고요. 오, 날개, 꼬리, 꼬리. 날개 두 종류. 으아, 미끌미끌. 빨리 꺼내줘. 우와, 느낌. 우와, 뼈다귀 드래곤이야. 나 토해야 돼. 토해야 된다고? 입을 벌려봐. 입을 벌려봐. 입이 안 벌어지는데? 그 입안에 있는 거 긁어줄게. 토하게 해줘. 입안에 가득해. 우와! 라이트 스파이크 드래곤 맞습니다. 아, 겉만 봐도 알겠구나. 오케이. 조립을 해볼게요. 얘는 꼬리가, 우와, 멋있다, 꼬리. 날개, 쪽 날개도 짠! 이렇게 번개 드래곤도 나왔습니다. 와, 야, 아주 멋있는데요. 트레져X가 여러 가지 주제로 시리즈가 계속 나오고 있는데 지난번 외계인 버전보다는 드래곤 버전이 저는 조금 더 마음에 드는데요.
Wow.
이번에는 격파의 시간이죠. 아까는 이 손날로 탁 쳤는데 한번 손가락으로 부러질 수 있나 해볼게요. 손 힘으로. 내가 힘이 센 거야? <laughs> 번개 문양의 코인도. 우와! 칼 이 부분에 딱 이렇게 껴주면 완성! 짜잔! 오늘 이렇게 한국에서는 아직 아직 미출시한 트레져X 닌자 골드, 그 중에서 드래곤 스워드 팩을 하나, 둘, 두 개 랜덤 뽑기를 해봤어요. 근데 이게 다냐고요? 아니요. 비행기 타고 또 다른 장난감이 몇 개가 더 준비돼 있어요. 예! 다음 트레져X 시간에 또 랜덤 뽑기 해볼게요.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트레져X 골드 닌자 시간도 기대해주세요. 그럼 안녕!